안녕하세요. 이마시양입니다. 오늘 하루도 잘 지내셨죠? 코다리 조림이 먹고 싶어서 시래기 무 코다리 조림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맛있게 밥과 함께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의 술은 화요와 수작입니다. 저번에 우리 증류수, 우리 이온 양조장하고 화요하고 한번 비교 영상이 날아가는 바람에 다시 한번 증류수 똑같이 이십오 도짜리로 어, 먹어볼까 합니다.
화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화요입니다. 수작. 이거 똑같이 이십오 도 수작입니다. 자, 자, 맛보고 빈속에 한 잔. 아, 이런 맛입니다. 화요. 아, 비슷하긴 한데 조금의 미묘한 차이가 있어요. 자, 밥과 코다리찜, 시래기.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음, 맛있어요. 음, 코다리 조림은 김에다가 싸먹는 맛이 맛있습니다. 시래기 얹어서 이렇게. 음, 맛있어요. 코다리 조림 얘도 마찬가지로 밥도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음, 맛있습니다. 한 번 더 싸먹겠습니다. 코다리, 시래기. 자, 음, 맛있습니다.
자, 화요 한 잔. 아, 음. 다시 한번. 음. 근데 세네요, 술이. 맛있어요. 무도 얹어서 시래기. 이 시래기가 예전엔 몰랐는데 나이가 들고 나서 이 시래기가 참 맛있더라고요. 음. 이 맛이에요. 이 맛. 맛있습니다. 정말 맛있어요. 화요 대 수작. 이거 코다리의 진짜 생선 이름이 뭔지 아세요? 상식이 좀 딸리는 이 맛이 아니에요. 정확한 이 생선의 명칭을 본 게 어, 한 일 년 전에 예, 알았어요. 얘의 진짜 생선 이름은 명태입니다. 근데 얘는 정말 명태로 태어났는데 지금 얘 요리가 된 얘는 코다리예요. 이 명태는 이름이 오십여 종이라고 해요. 그래서 얘 코다리는 명태를 갖다가 반건조 명태가 아니라 반건조를 시킨과 동시에 얘 이름은 코다리로 바뀐답니다. 왜 코다리인 줄 아세요? 네 마리씩 코를 갖다가 이렇게 엮어서 같이 말렸다고 해서 코다리라고 합니다. 아. 얘가 조금, 얘가 조금 향이 있네요. 그 다음에 명태 중에서 생태 있어요. 생태. 생태는 이 명태를 갖다가 아무것도 안 하네. 명태가 건조도 되지도 않고 말리지도 않고 이런 애를 갖다가 요리를 한 애가 생태라고 해요. 생태탕 알죠? 명태가 냉장고에 딱 들어가서 얼려지는 그 순간 그 명태는 동태라고 한답니다. 동태. 생태, 명태, 동태, 코다리 같은 애입니다. 황태! 황태 아시죠? 말려가지고 이렇게 쭉쭉 찢어먹고 콩나물 황태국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걔도 명태인데 실질적으로 황태는 조금 비싸잖아요. 고가잖아요. 걔가 왜 그러냐면 손이 많이 간대요. 얼렸다가 다시 녹였다가 또 얼렸다가 녹였다가 얼렸다가 녹였다가 이렇게 몇 번을 말린 애를 갖다가 황태라고 합니다. 황태포. 강아지들 애기 나면 강아지들한테도 그 황태 어, 이렇게 불려가지고 국도 주기도 하고 저희 숙취 해소 황태 콩나물국 요거 끓이잖아요. 어, 그게 황태입니다. 그 다음에 백태라고 있어요. 백태. 검정콩, 서리태, 백태 그거 아니고 그 명태를 갖다가 하얗게 말린대요. 어떻게 하얗게 말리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얗게 말린 그 명태를 갖다가 백태라고 한답니다. 참, 뭐 이렇게 이름이 어려워. 응? 명태 엄마가 조금 힘들어할 것 같아요. 명태야 하고 불렀더니 어? 생태가 나는 명태 아니야 하고 엄마를 찾지도 않고, 엄마가 명태야 불렀더니 또 동태는 나는 명태 아니야 하고 또 엄마를 안 찾고, 명태야 불러도 황태가 된 명태는 또 에, 내 이름은 황태야 그러고 거고, 명태 엄마는 명태를 태어나는 순간 아기 잃어버리겠어요. 화요. 아, 음.
아, 이제는 딱 알겠습니다. 얘는 화요보다 조금 더 그 누룩의 냄새가 좀 더 많이 나는 듯 합니다. 확실히 양조장에서 만들어서 그런가 봐요. 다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러네요. 거의 비슷한데 향 좋아하시는 분은 수작이 더 맞을 것 같고, 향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은 화요가 더 맞을 것 같네요. 맛있습니다. 수작. 이거 이온 양조장에서 협찬 주신 술입니다. 음. 또 한번 오빠 고마워. 제가 조금 성질이 급해갖고 꼭 가시까지 같이 먹는 바람에 안 먹어도 되는 맨밥을 많이 먹을 때가 있어요. 음, 맛있습니다. 음, 시원하. 진짜 명태 웃기네요. 밥을 그냥 통째로 갖고 올랍니다. 자, 북어는 뭔지 아세요? 진짜 왜 이렇게 이름을 만들어놨나 모르겠어요. 북어는 속에 내장을 다 빼가지고 그리고 말린 게 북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지껏 말씀드린 명태, 생태, 그 다음에 동태, 황태, 백태, 그 다음에 이 코다리까지 다 같은 애라고 해요. 참 힘들어요. 저 이것까지 알기가 정말 뭐 이렇게 별로 크게 알아야 될 문제가 아니어서 몰랐는데 어, 일 년 전에 알았어요. 그냥 더 웃긴 거, 이 노가리도 명태라고 합니다. 노가리라는 이름부터가 울리자, 웃기잖아요. 사실은 음, 우리 노가리 노가리 먹자 하도, 하기도 하지만 사실 야 노가리 까지 마, 뭐 노가리 풀지 마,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이 노가리라는 진짜 뜻은 뭐냐면 음, 말을 많이 하고 쓸데없이 겁니 말이 많아서 거짓말도 늘어놓게 되고 또 말이 많아서 이렇게 조금 신뢰성이 없고 어, 그런 이야기를 노가리라고 한답니다. 그러잖아요. 노가, 노가리 풀지 말라고. 근데 이 명태가 왜 이 노가리가 됐냐면 명태가 한 방에 알을 엄청 많이 난대요. 진짜로. 그래가지고 알 한 방에 많이 나는 노가리 알의 수를 비유해서 말이 겁니 많은 사람을 또 노가리 푼다고 얘기하는 거를 따서 명태 새끼를 갖다가 노가리라고 한답니다. 말 만들기도 쉬워요. 말도 잘 만들어. 참 어려운 세상이에요. 근데 명태하고 생태하고 다른 애인 줄 알고 동태 다른 애인 줄 알고 북어 다른 애인 줄 알았거든요. 저의 무식함이 탄로가 나가지고요. 그 얘기 하더라고요. 어디 가서 입 벌리지 말라. 그냥 명태의 오십 가지 이름을 다 몰라도 명태, 생태, 동태, 그 다음에 황태, 북어, 노가리, 코다리. 응, 요거, 어휴, 벌써 일곱 가지야. 요거까지만 알아도 우리는 상식이 풍부한 사람입니다. 어디 가서 입 열어도 돼요. 입 여세요. 이 코다리, 이거는 밥도둑이에요, 밥도둑. 이 시래기 진짜 무침 겁니 맛있어요. 뭐 하나 싸고 시래기 올려놓고 김에다 싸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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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이 술술 들어갑니다. 시작입니다. 화요입니다. 자, 시작! 화요. 자, 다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음. 아, 둘 다 도수가 강합니다. 아, 확실해요. 도수가 강해요. 둘 다. 아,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음. 음. 맛있어요. 바로 이 맛이야. 이 맛이 양은 코다리 조림도 잘 만들어. 이 맛이 양은 못 만드는 게 없어. 아니, 이 맛이 양은 왜 못 만드는 게 없죠? 또 이 맛이 양이 또 만들기만 하면 왜 다 맛있죠? 아, 진짜 그것이 알고 싶어요. 아, 맛있다. 아, 근데 빨리 이제 이 말만 한번 하고 명태 얘기는 끝내겠습니다. 왜 명태라고 불려졌냐면 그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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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옛날에 그 함경북도 명천이라는 어, 곳이 있었대요. 그 명천에서 사는 태씨 이름을 가진 어부가 있었대요. 근데 그 어부가 그 고을의 그 고을장한테 잘 보이려고 물고기 한 마리를 잡아다가 바쳤대요. 관청 그 우두머리가 먹고 나서 너무 맛있더래요. 그래가지고 이 생선의 이름이 무엇이냐 라고 물었는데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고을의 명자를 따고 태씨성을 가진 어, 태어부를 따서 그래서 명태라는 이름이 됐다고 합니다. 뭐 믿거나 말거나인데 음, 그렇다고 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음! 갑자기 생각났어. 갑자기. 아, 이제 명태 얘기 그만하려고 그랬는데 진짜 딱 한마디만 할게요. 아유, 그게 아니라 입을 다물라 했었던 이마시양이 이젠 입을 좀 열어도 돼요. 저 아는 게 많아졌어. 명태 이름을 다 알지? 게다가 이제 그것도 알아요. 뭐냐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알이 있어요. 명란젓. 동글동글 이렇게 해가 주점 같은 데 가면 명란젓 오이 샐러드 이렇게 팔잖아요. 그 명란젓 밥에다가 이렇게 넣고 참기름 촥 뿌려가지고 밥에다 비벼 먹으면 그것도 밥도둑인데, 그거 알이 누구 알이냐면 바로 얘 명태알, 명태의 알입니다. 그거 명란젓. 제가 좋아하는 젖 중에 하나인데 맛있어요. 음, 짠. 빠질 수 없는 김치. 음, 무조림. 수작. 깔끔한 건 예. 농한 건 예. 끝. 대결 끝. 얘는 얘대로 맛있고 얘는 얘대로 맛있고. 음. 끝. 짜잔짠 짜잔짠. 예전에 제가 조금 수작 그때 그 대결할 때 수작 삼십팔 도짜리를 먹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두 개를 먹었거든요. 김에 막 짜잔짠 짜잔짠 수작 화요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그거 못하겠습니다. 맨정신이에요 너무. 응. 사람이 어, 제정신 때는 그런지 못해요 막. 응. 근데 그때는 조금 삼십팔 도 한 병 먹고 조금 갔어. 응. 근데 어쨌든 수작도 맛있고 화요도 맛있고 아, 맛있습니다. 음. 음.
말 좀 그만합시다. 그냥 먹기만 합시다. 진짜 딱 한마디만 더 하고. 근데 진짜 직업 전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뭐 천직이라는 게 있을 수 있잖아요. 사람이 좋아하는 일은 취미로 하고 잘하는 일은 어, 직업으로 해야 된다고 했어요. 제가 진짜 잘하는 일은 뭘까요? 아, 요리! 요리하는, 근데 또 어느 누구도 그래요. 그냥 취미로만 하라고. 이게 직업이 되는 순간 또 너무 안 좋을 수 있다고. 음. 취미는 취미로 살리라고 라는 얘기를 하는데, 음. 뭐 하지 말라고 하는 사람이 더 많으니까. 아, 이제 말 좀 안 하고 먹겠습니다. 근데 얼굴도 안 보이고 말도 안 하고 먹으면 너무 재미없을 것 같아. 그리고 심심할 것 같아. 결혼식장을 가니까 세상 세상 그렇게 젊은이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왜 이렇게 다들 이뻐요? 저도 어렸을 때 그랬어요. 그 나이 드신 분들이 저한테 어렸을 때 하는 얘기가 아유 이뻐라 이뻐라. 나 이쁘다는 얘기 못 듣는데 꼭 나이 드신 분은 저한테 그렇게 이쁘다 이쁘다. 아, 나이 들어보니까 그걸 알겠더라고요. 진짜 아, 이 젊은 친구들 왜 이렇게 다 예뻐요? 너무 이뻐. 그러니까 이 젊음이 너무 이쁜 거더라고요. 아유, 젊음. 저도 그럴 때가 있었을 텐데 말입니다. 마음은 어, 젊었을 때랑 똑같은데 그래도 쭈글쭈글해서 얼굴도 쭈글쭈글하고 하지만 정말 마음의 보양, 마음의 품위 그런 걸 안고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말을 좀 아끼고 수작 끝! 짠! 아, 어쨌든 음, 이쁘게 늙고 고상하게 늙고 또 아프지 않게 건강하게 늙고 그게 다인 것 같습니다. 짠! 화요! 오늘은 일요. 일요. 짠! 짠! 아, 맛있다. 음. 하요! 짠! 아.
아, 우리 저 우리 똘콩이의 저 눈빛은 부담스러워요. 네, 나만 바라보고 있는 이 똘콩이의 후추의 눈빛은 아주 부담스러워. 보여드릴까요? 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면 나만 바라보고 있어 저러고. 또 우리 후추는 이게 저만 바라보고 있어요. 그렇게 엄마가 좋아? 우리 또 이제 또 질투쟁이 우리 똘콩이가 또 왔어. 얘기하니까 똘콩이가 이렇게 또 엄마 옆으로 왔어요. 이거 봐, 이거 봐. 욕심쟁이 질투쟁이 완전. 저 알았죠? 알았죠? 또 이러고 있어요. 나만 바라보고 있어. 아유, 어쩔 거야. 너무 이쁜 강아지들이죠? 사랑해. 알았어, 알았어. 우리 강아지들, 우리 알콩이하고 후추 데리고 나가서 한 바퀴 어, 바깥바람 쐬고 올게요. 짠. 아. 가정에서 하는 건 이렇게 양념이 이렇게 많이 남아요. 자, 가요. 짠. 맛있습니다. 갑자기 생각난 게 있어요. 디저트입니다. <laughs> 구구 크로스트. 이거 하나 먹고 마지막 화요 마무리하고 치우겠습니다. 예쁘게 여기다가 그냥 올려서 한 잔밖에 안 남은 것 같아요. 구구 크로스트 먹고 오늘 화요와 수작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 짠. 왠지 모르게 그런 게 있어요. 저도 진짜 나이가 이만큼 먹다 보니까 저 그렇게 정치에 관심 많은 사람은 아니고 정치 잘 몰라요. 사실은 아무것도 몰라. 생선 이름도 잘 모르는데 무슨 내가 무슨 정치까지 잘 알아야 돼요? 그만큼 저는 아는 게 잘 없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나이라는 게 그런가 봐. 진짜 무슨 이제 어떤 외모, 진짜 나의 사리사욕 이런 거보다도 정말 이렇게 어우러져서 잘 돌아가는 나라이기를 바라고 어우러져서 잘 돌아가는 경기이기를 바라고 그런 게 있나 봐요. 저도 모르게 그냥 막 이렇게 막 떨려요. 빨리 대선이 끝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대로 잘 또 아우러져서 잘 이렇게 어, 됐으면 좋겠어요. 진짜. 짠. 나 이러다 국회로 가는 거 아닌가 몰라. <laughs> 이 맛이야. 국회로 갑시다. <laughs> 나라 다 망해. <laughs> 농담이고요. 아니 제가 진짜 요, 요번 대선처럼 이렇게 신경이 예민해져 있는 게 처음이에요. 처음. 나이 탓이지 뭐. 여기 탓이고. 아무나가 국회로 가면 안 돼요. 나라 망해. 진짜. 아, 또 말 많아. 아, 이 맛이야. 이렇게 말이 많아서 큰일이지. 국이나 먹고 술이나 먹고 애기나 산책이나 시키고 그러면 되지. 알겠습니다. 얘기 끝내겠습니다. 자, 짠. 가요. 잘 먹었습니다. 안녕.